네, 안녕하세요. 퓨처코인입니다. 녹화 시간 10월 4일 오후 3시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퓨처 정보방에서 지난 한 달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제일 위쪽에 수익을 시작으로 9월 30일 펀디엑스까지 총 20개의 종목들 타점 잡아드려 누적 350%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퓨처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돈 달라고 절대 안 하니까 이번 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장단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단기 스케일을 위해 4시간 봉 차트로 볼 거고요. 스택스는 현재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 안쪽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위아래 추세선들이 강력한 저항 및 지지선의 역할을 하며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스택스의 경우 오늘 오전부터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위쪽 추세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택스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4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이러한 대형 알트코인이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이 나왔다는 것은 기관 및 대형 고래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9월 말 가격을 어느 정도 선으로 끌어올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10월 초까지 개미 털기를 통해서 가격을 내리며 지금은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위쪽으로 수렴 돌파가 나온 스택스의 경우 가로줄 그어드린 바로 여기죠. 2,800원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2,800원 매물대 돌파 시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3,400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다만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스택스 급등 수익과 주말에 챙겨갈 수익들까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십시오.